와, 아, 여긴가 봐.
응. 어, 저 대표님 우리 기다리고 계신 거 대표님 아닌가?
어? 아, 맞, 맞는 것 같아.
어? 어 아닌 거지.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으시죠? 어, 안녕하세요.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아, 기다리고
어,
아이고.
계셨어.
그니까요.
저희가 여기 오늘 모싯잎떡을 먹으러 왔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이 이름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이게 어떤 분들은 모시잎이라 그러고 어떤 분들은 모싯잎이라 그러거든요.
응. 모시잎? 응. 맞아, 맞아.
어떤 게 맞는 거예요?
응.
국어적인 단어 차이인데요.
네네.
예, 못이라는 단어에, 모시풀이라는 우리 옛날부터 옷에 입는 그 못이에요. 그 모시 풀의 이파리, 그게 모시 잎입니다.
네네네. 모시,
이게 모시 잎도 맞고,
오.
아.
모신 잎도 맞습니다.
아, 그러면 둘 다 맞는
아.
네, 맞습니다.
거네요.
그러네요.
저는 아, 둘 중에 하나는 틀렸거니 하고 왔거든요.
아닙니다.
저도요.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것도 궁금해요.
응.
정말 풀이 많잖아요. 여기
네,
음,
뒤에도 풀 엄청
예,
맞아.
많잖아요.
예, 예.
이 많은 풀 중에 왜 모싯잎을 쓰는 거예요?
아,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께서 그 옛날에 그 길쌈이라고 그래서 모시 배를, 이제 모시를, 어, 찢어서, 이제 모시 줄기를 찢어서 이제 섬유질을 뽑는 거예요.
네. 길쌈? 응.
네,
아, 맞아, 맞아.
그게, 그게, 개-
어.
모시 옷 만들어 입으셨잖아요.
예, 그게 굉장히 이제 힘듭니다. 그 노동이
음.
아, 맞아, 맞아.
고된데, 에, 다행히도 그 이파리를 가지고 그 떡을 해 먹었었죠.
네네네. 아, 그,
아, 어.
근데 이제 그게 언제부터 해 먹었다는 정확한 문헌은 없는데 옛날부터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부터 해 먹던 그런 오래된 전통 떡입니다.
아. 네네네.
예.
아버지의 아버지의
어.
네, 맞습니다.
아버지.
아니, 이 전통과 역사가 있는 떡이에요.
아, 그럼요. 예.
그니까요.
어느 날 이제 제가 뭐 이렇게 개발해서 만든 떡이 아니에요. 옛날부터 우리 선조들이 먹던 떡입니다.
음. 헉,
와, 멋있다.
예.
얼마나 되셨어요, 혹시?
제가 떡은요, 어, 저는 떡에 떡자도 모르고 시작한 게 한 15년 정도 모시떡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진짜요?
와,
예, 예, 예,
모시떡 딱 하나만?
대박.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모시 찹쌀떡이랑 일반 찹쌀떡이랑 또 차이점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오.
보통 이제 이 우리가 찹쌀떡을 딱 먹으면 굉장히 답니다.
어, 어, 어.
그죠?
맞아요, 맞아요.
어, 달고
엄청 달아요.
어, 어, 어.
또 굉장히 쫀득거리고 또
어.
맞아, 맞아.
뭐 하여간 굉장히 이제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죠. 근데 저희 모시떡 그 모시 찹쌀떡은
네.
네.
일단 그 모시 가루하고 모시 잎을 이제 이렇게 빻아서 넣는데
네.
음.
그 찰기가 굉장히 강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찹쌀떡보다 훨씬 덜 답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어?
오.
그 팥 자체를 저희가 앙금을 직접 쓰기 때문에 어, 설탕을 적게 넣어요.
네네.
그래서 덜 달죠. 그리고 이제 시중에서 보통 나오는 것들은 앙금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팥인데 보통 좀 당도가 좀 높습니다. 그러다
그쵸, 그쵸.
그죠.
보니까 이제 입에 대면은 상-
조금 자극적인 맛이 좀
어.
그렇죠, 그렇죠.
강하죠.
어.
어, 젊으신 분들은 좀 좋아하죠.
그쵸, 그쵸. 근데 건강에는 안 좋잖아요.
음, 꼭 안 좋다고는 할 수 없고요. 어, 그래도 좀 이제 그냥 좀 자제, 자제하는 게 좀 낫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가 이제 떡을 먹다가 보면은 이제 좀 남게 되면은 냉동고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그것도
어.
음, 그렇죠.
맞아, 맞아.
먹고 싶을 때 또 다시 또 해동해서 먹고 그것도 먹고 또 남으면 또 다시 냉동고에 넣고 또 이런 작업을 또 굉장히 많이
음,
맞아요, 맞아요.
하게 되잖아요. 유독 좀 떡
어.
음,
종류들이 많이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좀 제 개인적으로는 좀 맛이 좀
어.
네, 그렇죠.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혹시 모시떡도 그런 경우가 많겠죠?
이제 모시떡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섬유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칼슘도 많이 들어있어요.
네네.
근데 어, 정말 좋은 것은 우리가 이제 섬유질로 옷을 짠다고 그랬잖아요.
아, 네네네.
그 이파리는 미세한 섬유질입니다.
네네.
그래서
어,
음.
그 미세한 섬유질이 쌀하고 반죽이 돼서 했을 때 그 수분을 섬유질에서 수분을 다 잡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어,
네.
실질적으로 일반 떡은 빳빳해져 버리지만은 이 모시떡은 얼른 빳, 그 딱딱해지지 않고 그리고 대표적인 여름떡이기 때문에 어, 오늘
네.
오.
쪄서 택배로 내일 보내도 내일까지 촉촉하니 그대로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맛있고 그 다음에 또 냉동실에 들어가서도 수분을 이미 잡고 있기 때문에 어, 바로 얼린
꽉 잡아주니까.
오.
응.
상태에서 다시 꺼내서 찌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아주 제맛을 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죠.
아,
와, 바로 나왔던 그대로 또 촉촉하게 먹을 수 있는.
네. 예, 그렇죠.
그러면 두세 번 정도는 이제 해동을 해도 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네요?
네, 네. 음, 그렇죠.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차- 어, 찹쌀하고 모시떡하고 이제 차이가 있는데 모시떡은 보통 맵쌀로 하고 그다음에 어, 찹쌀떡은 찹쌀로 합니다.
응. 네네. 응.
근데 어, 찹쌀은 복원 능력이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딱 한 번밖에 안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반죽을 칠 때 압을 걸어서 하기 때문에 보통 두 번, 세 번
네네네.
어.
정도 어, 이렇게 꺼냈다 넣었다 해도 어, 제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냉동실 한번 가서 보시면 되겠지만 거의 어, 60도 가까이 어, 떨어져 있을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서 초급냉을 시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얼리기 때문에 훨씬 맛이 그대로 나옵니다.
어, 아.
그, 그 촉촉한 모시떡 저희가 빨리 먹어보고 싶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니까요.
근데 먹기 전에 저희가 또 빚어야 돼요.
그럼요.
맞아요.
일을 해야 먹을 수 있어요.
음,
그럼요.
그럼 저희가 일을 하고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빚어서 먹어야 맛있어요.
어디로 가면 되나요?
응.
자, 또 가시죠.
아,
이쪽으로요?
예.
갈까요?
아, 가시죠.
갈까요?
가요.
예.
어!
아, 이거 손맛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아, 좋죠.
그니까요. 음.
아, 직접 빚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 아, 안녕하세요.
그럴 것 같 어머니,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저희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나
네.
그니까요.
봐요.
바쁘셨을 텐데.
아, 새벽부터 오신다는데 준비해야죠.
아, 아, 그러니까요.
아!
저희 샘플도 오늘 배고팠잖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저희 빨리 빚어서 빨리 먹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맛있게 우리가 빚어가지고 오늘 맛있게 송편을 먹어봅시다.
음, 우리 어머니 근데 간단하게 우리 어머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응.
저는 모시떡을 위해서 13년 전에 서울에서 영광으로 내려오게
응.
어,
됐습니다.
13년.
네. 그때부터 365일 밤낮으로 모시떡만 빚는 여인네가 됐습니다.
뭐 거의 뭐 모시떡을 위한, 모시떡을 의한
네.
맞아.
<laughs> 막 이런 느낌인데 저희 그러면 바로 빚으면 될까요?
네.
찰기가 있어서 맨손으로 만지면
어.
어.
들러붙어요.
어.
그래서 장갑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빚으실 수
한 개씩 끼면 되는구나.
음.
있습니다.
자.
아, 그리고 또 우리 옆에 또 우리 어머니, 어머님을 보조해 주실 음, 직원분이신가요?
오!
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혹시 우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느 나라에서 왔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제가 캄보디아에서 예,
간단하게. 응, 응, 응. 캄보디아! 아, 멀리서 오셨네요.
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름.
팽팀이요.
팬킴니?
예.
어, 발음 너무 어렵다.
오. 팽팀.
팬킴니, 팬킴니 어머니.
팽킴니 어머님.
팬킴니 어머님.
그 어머님.
음, 어, 어머님은 이제 멋있다.
어머.
여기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여기는 6년 넘었어요.
어. 6년!
와, 완전 프로시네.
그니까 오늘 13년, 6년, 그리고 오늘 이제 지금 초보 입문자 우리 지금부터 송편 모싯떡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0개월. 오늘 제대로, 어.
어떻게 하면 어떻게 빚으면 될까요?
어, 제대로 배워봅시다.
네. 일단 두 분은 미혼이시니까 오늘 떡을 잘 빚어야 이 다음에 이세가 지금 모습처럼 됩니다.
네. 네. 지금 모습처럼 되면 안 되는데.
아.
너무 훌륭하세요.
지금 모습처럼 되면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빚을 건데. 우선은 이렇게 한 줌 떼서
네.
완전 떼서.
똑같이.
어, 이거 아직, 어,
이렇게
따뜻해.
따뜻한데요?
어.
아, 손으로 이렇게 많이 만질수록 찰기가 더해져요.
응. 어.
모시떡의 특징이 쫄깃거리는 이 맛. 네.
아. 어, 그, 제, 죄송한, 시작 전에 죄송한데, 이거 그럼 그냥 혹시 먹어도 되나요?
그럼 드셔도 됩니다.
아, 먹어도 돼요?
그럼요. 이게 쌀가루하고 모시하고 모시도 이미 다 삶아 놓은 거거든요.
아, 이거 바로 먹어도 돼요? 아, 바로 먹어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어.
네.
아니, 또 시작하자마자. <laughs> 자꾸 재료를 축내는데 뭐 있어요, 지금.
배가 좀 고파가지고.
생 맛인데도 넘어가죠?
음, 음, 음.
괜찮습니다. 예.
어, 저희 이렇게 다 했어요. 아, 이렇게 펴야
아,
아,
돼요.
그러면은 손바닥으로 둥글게 둥글게
편해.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네.
짝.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짝. 이렇게.
먼저 동부 콩을 우리
어, 여기 숟가락 이거.
어.
빚어봅시다. 콩 중에서 이 송편하고 가장 궁합이 잘 맞는 맛있는
네.
오.
콩입니다.
아.
이게 밥맛이 느껴지는 콩이거든요.
밤, 밤이요? 밤?
네.
어, 저도.
하얀 동부 콩인데 삶으면 약간 붉은 빛이 돌게 됩니다.
오. 와.
네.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한 움큼 넣어서 손으로 여기를 살짝만 눌러주세요.
여기를 살짝 반절을 쫙.
네. 네. 음. 오케이. 근데 약간 삐져나 괜찮아요.
어, 어때요? 이쁘죠? 처음 비인 거 치고?
하나도 안 이쁜데요?
왜요, 왜?
어, 뭐야?
너무 예쁜데?
음. 저는 왕, 왕으로 빚을 거예요.
아니, 너무 얼, 얼굴만
왕으로.
이거 꼭 드시고 가셔야 돼요.
하네.
그럼요.
왕으로.
어머니 거 진짜 이쁘다.
짠.
어머니 거는 공기가 안 들어가 있는데 언니 거는 봐봐요. 지금 쭈글쭈글쭈글 쭈글쭈글잖아.
왜?
언니 피부 같잖아 지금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피부 같다고?
어. 언니 피부 같잖아 이거.
충격적이야.
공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쭈글쭈글하잖아. 지금 이 송편은 우리 어머니처럼 이렇게 이쁘잖아요.
아, 너 얼마나 잘 만나 보자.
응?
너 얼마나 잘 만드나 보자.
나는 이렇게 팡팡팡 이렇게 딱 만든 다음에 근데 이거 콩 콩이잖아요.
네.
근데 저- 이거 저는 좀 콩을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콩은 맛있나요?
아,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어 진짜 먹어봐도 돼요?
네, 단맛이 느껴지는 콩입니다.
어, 콩, 응, 응, 응. 아 그래요? 달아요? 한번 믿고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때요?
언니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이씨.
<laughs> 콩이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진짜 약간 밥, 밥맛 난다.
어. 진짜 그대로 밤, 밥맛이 나는 콩이다.
맛있다. 아니, 이렇게 아니라 우리 빨리 져서 먹어야 돼, 지금.
어, 어, 근데 어머니 이거 쪄서 찌는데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 30분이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아, 30분이면 돼요?
네.
빨리, 빨리, 빨리!
네.
그러면 빨리빨리 쪄서.
욕심 그만 부리고!
아, 콩 너무 맛있어. 달아.
공기가 안 들어가게 빚어줘야 나중에 맛있게 타기가 더
아,
아, 공기가 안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아.
네.
아, 근데 이 모시떡은 언제부터 이렇게 유명했던 거예요?
어?
아, 아주 오래 전부터예요.
네.
네, 그 옛날부터 이제 모시가 사실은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거든요.
어.
그래서 이 아랫지방에서는 아주 흔하게 자랐어요.
아. 네네.
그래서 여름철이면은 농사일이 고된데 뭘로 뭐 마땅한 간식거리도 없고 참이 없기 때문에 아 쌀에다가 이 모싯잎만 으깨서 반죽을 쳐서 참으로 내왔던 떡입니다.
어. 응. 응.
와.
네. 그래서 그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크게 빚어서
아. 아, 진짜요?
진짜 이렇게.
머슴떡이라고도 불리웠었죠.
아, 무슨, <laughs> 무슨 떡 만든 거네요, 지금.
그렇다고 머슴은 아닙니다.
먹으면
뭐.
공주입니다.
아니에요.
네. 네.
이쁘게 빚어서 이쁜 딸 낳을 거예요.
네.
아니, 이, 이건 누가 봐도 예쁜 딸을 낳을 만한 그런 <laughs> 송편은 아닌데.
네.
이거는 내 미래에 위한 딸을 위해서 빚은 게 아니라 내 배를 위해서 빚은 떡이에요. 이거 어, 어, 딸을 위한 떡은 이제 빚을 거예요.
알겠어요. 인정, 인정.
이건 내 배를 위한.
아유, 다른 거, 다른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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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제 보니까 여기 공장이 되게 이제 크더라고요. 근데 이제 빚을 때만 수작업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모시떡은 특히나 더 손이 한 번 가면 갈 때마다 그 쫄깃거리는 맛이 강해져요.
응.
어.
그래서 손으로 계속 이렇게 치대는 이유가 어머니들이 옛날부터 반죽을 띈 다음에 손에서 이렇게 계속 몇 번
어. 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거든요.
네.
어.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손으로 최소한 어? 30번 이상씩 이렇게 주무르게 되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공기층을 빼주면은 쫀득거리는 맛이 강해지죠. 그래서 계속 손으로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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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고물 넣어서 딱 공기를 빼주면은 진짜 맛있는 모시떡이 만들어져요.
어. 음.
근데 이거 있는데 이건 또 뭐예요?
맞아, 요거, 요거.
아, 동부콩을 껍질을 벗겨서
어.
아,
똑같은 콩인데 갈아 놓은 거예요. 네, 근데 약간
와.
아.
더 부드러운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고물을 더 원, 좋아하시죠.
아, 저걸로
네.
아, 어?
한번 해봐야겠다.
나도, 나도, 나도.
자, 이거 봐요. 이거 각자의 지금 개성을 이렇게 할 수
오,
어?
있어요.
어?
어, 너무 예뻐요.
나도, 나도, 나도.
예.
그죠?
오.
저만의 개성.
공룡, 공룡.
아니야.
공룡, 공룡.
왕관이야.
공룡, 공룡. 우리가 이렇게 떡을 이렇게 쪘어요. 찌면은 그럼 바로 이제 육통이 되는 거예요?
아, 쪄서 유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음, 쪄서 찐 떡은 바로 드실 수 있고, 이 생떡을 마이너스 60도씨 이하의 냉동실에 바로 올리게 돼요.
응. 네. 응. 금, 급냉실이요?
네.
마이너스 60도요?
네.
영하 6.
그래야만 영양소가 파괴가 최소화되고, 그다음에 훨씬 떡에 이 쫄깃거리는 맛이 유지가 됩니다.
와.
나 게임이 생각났어.
하지 마.
게임하자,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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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아, 뭘 할지 알겠어. 근데
벌칙은, 벌칙은 알겠죠?
벌써 알겠어.
벌칙은 금, <laughs> 저기 급냉실.
혹시 냉동실에 들어가는 거요?
어.
네.
아우,
아, 이 옷차림으로는
냉동실 들어가는 거.
생각만 해도 추워.
너무 추워요.
어때요?
네.
냉동실 들어가는 거.
뭐 나만 아니면 돼.
빚어가지고 제일 이쁘게 빚은, 빚은 거를 우리 어머님들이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못 받은 사람은 급냉실 들어가는 걸로.
들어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거 빨리 찌자.
응. 오케이.
쪄서.
네. 일단 누구 떡이 제일 예쁜가 해- 한번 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네.
네.
와!
와!
와, 대박!
어, 빚을 때보다 훨씬 예뻐졌어요.
아이,
네.
어,
그니까요.
더 탱탱해져 보여요. 어,
요술 냄비 같아요.
와.
광택이 나요.
네.
어, 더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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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근데 어머님이 하신 거는 딱딱 알겠다. <laughs> 그리고 미니가 한 것도 딱딱 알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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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모르겠는데? 나
일단,
아니,
어머님이 한 거랑 내가 한
아,
아니야, 너가 했어.
거랑 잘 모르겠는데?
모양보다는 맛이 우선이죠.
맞아요.
네.
우선은 어머니 거 먼저 먹어봐야겠다.
먹어볼까요?
네.
어머님이 만드신 걸로 한번.
네.
오, 대박!
오.
와, 대박, 대박.
밥맛에서
결이 살아있네.
아, 뜨거워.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 찢었어? 어, 아, 어머님이.
어머니 비닐 장갑 안, 아, 와, 이거 한번 대박.
어, 와, 오.
다른 모습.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볼까요?
건배!
짠!
네, 진짜
빛는 야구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예쁜 딸 나중에 낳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나.
네. 나 같은 딸 낳아야지, 이쁜.
어, 이게 대참사.
음, 진짜 맛있어요.
응. 와. 아니, 모시떡이 원래 여름에 먹어야 되는 떡이라면서요.
와.
원래 차갑게 먹어야 된대요, 언니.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따뜻, 따뜻한데?
뜨거울 때 맛, 예, 뜨거울 때 드셔도 맛이
뜨거운데 왜 맛있지?
와, 진짜
좋네요.
응.
예.
맛있는데?
그리고 다른 떡들은 보면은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탱탱한 탱탱볼 느낌의 막 그런 게 많이 나는데 이 떡은
와. 음.
아,
쫀득쫀득하다는 표현이 이 떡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 집 모시떡은 딱 쌀가루하고 이 모시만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이 맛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아니, 우선은 어머니 거 먹어봤잖아요.
맞아.
이거는 맛 없을 수가 없는 맛이고, 저희가 만든 거.
맞아.
근데 어머니께 어느 게 맛있나, 아니면 어느 게 이쁘게 빚었나, 딱 골라서 우리 냉동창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벌칙 수행. 벌칙 수행하러. 눈 이렇게 가려주세요.
네.
우리 어머니 이렇게 눈.
네, 시작해 보세요.
눈 가려주세요.
네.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자, 빠밤, 빠바밤. 아, 네네,
찾으셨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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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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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떡하라.
짠.
자, 아리따운 두 여성분은 눈을 떠주세요.
아니, 빛이 나네.
자,
아유, 너무 아름다우셔.
자, 아, 그니까요.
세상스럽게.
아, 자, 이제 아 지금 왜 이렇게 심장이 떨리지 지금 이렇게.
아, 나 벌써 약간 한기가 느껴져.
일단 우리가 맛을 봐야 되겠죠?
아니요, 모양, 모양, 모양부터, 모양부터.
모양부터, 모양부터 한번 봐요. 모양이 중요하잖아요. 여기 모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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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든지 보편적인 게 좋은 건
네.
보, 보편적인 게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보편적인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보편적인 게 좋은.
다 똑같이 살면은 사, 세상에 재미가 없어요.
제발, 제발. 자, 이제 선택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쳐 주시면 돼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예시를 든 거예요, 예시를.
그리고 막 둥글게 살아야 돼. 사람은 모나면 안 돼. 사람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죄송한데 이러면은 우리가 눈을 가리는 의미가 없어.
착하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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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자.
아, 모르 아무도 몰랐어. 어, 아무도 몰라.
어머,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자, 하나, 둘, 셋 하면 선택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짠!
<laughs> 어머니! 세상사 둥글게 둥글게 어, 누구나 모나지 않게 다 같이 어울려서 사는 세상이잖아요.
이거 이거 눈 가릴 때 짰죠? 이거 눈 가릴 때.
지구촌 하나. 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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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우선은 좀 든든하게 먹고 냉동창고로 아니 이거 들고 냉동창고로 가는 걸로.
아 이거 들고 가야 돼요?
어, 이게 비상식량 느낌으로다가 어, 저게 어, 가는 걸로 어때요?
어, 비상식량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어, 좀 많이 챙겨가요. 자, 추울지 모르니까. <laughs> Let it go, let it go.
와, 이 언니 이거 봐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봐, 와.
그럼 몇 개 가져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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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맛있겠다.
안에서 먹어야 되니까.
이거 되게 맛있겠다.
Let it go, let it go.
급냉실이래.
이거 이제 열면 되나요? <gasps> 대박이야. <laughs> 몇, 5분, 5분이야? 5분이죠, 5분.
나 진짜 여기 들어가라고요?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
내가 잘 보살필게. 내가.
이거 죽어 사람.
들어가!
어, 어, 아,
아니요. 괜찮아? 미니야! 미니야! 괜찮은 거 맞지?
닫아, 닫아줘, 닫아줘.
아니, 아니, 아니. 야, 와, 대박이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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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바랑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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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야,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아, 떡? 그 와중에? 야, 너가 온몸으로 이 송편의 신선함을 보여준 거야. 그렇게 생각해. <laughs> 괜찮지? 어땠어? 이 송편이 신선하게 느껴졌어?
뭘 얼었어 지금 머리도 머리도 얼었어. 엄마가 보였어 엄마가.
아, 너무 웃겨.
엄마가 보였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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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역대 역대 최고의 벌칙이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다음부터 이쁘게 만들란 말이야.
그니까요.